코인 투자에 관심 있으신 여러분들, 오늘도 환영합니다. 코인 투자는 계속해서 공부하고 시장 동향을 체크해야 합니다. 코인 투자는 전쟁과 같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계속 우리를 속이려 들 것이고 개미들을 이용해서 유동성을 확보하려고 하겠죠. 우리는 세력을 이길 생각보다는 세력의 편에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력들의 움직임에 반해서는 안 되며 해당 세력 움직임에 편승하는 것이 승리를 위한 지름길입니다. 그럼 오늘의 분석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내 투자 자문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지속적으로 매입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비트코인 매거진은 뉴욕 디지털 인베스트먼트 그룹 보고서를 인용해 투자 자문사들이 지난 이 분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총 십일억 달러 순매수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 분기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는 기간 동안에도 투자 자문사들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총가치는 사십삼억 달러로 증가했으며 보고서는 이에 대해 새로운 투자자들의 등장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수용과 채택이 확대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잭슨홀에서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시사한 가운데 미국이 금리를 인하할 시 위안화의 최대 십 퍼센트 이상 가치 상승이 예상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면 위안화가 최대 십 퍼센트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다며 그럴 경우 중국 기업들이 일조 달러에 달하는 달러 기반 자산을 매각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상황이 현재 시장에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것이 가장 큰 리스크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더 가파른 금리 인하가 진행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물가 하락이 지속된다면 연준이 공격적인 금리 인하를 실행할 수 있으며 이는 달러 약세를 촉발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와 관련해 일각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성행하던 위안화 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자산운용 분석가는 위안화가 오르면 위안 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청산되고 금융시장에 충격이 발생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나스닥 거래소 운영사는 비트코인 지수 옵션에 대해 미국 에스이씨의 승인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나스닥 거래소는 비트코인 지수에 투자하는 방법을 제공하는 파생상품으로 비트코인 지수 옵션 상품을 출시하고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거래 승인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블랙록의 비트코인 트러스트 이티에프 등을 기초 자산으로 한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한 운용사 중 하나인 비트와이즈의 투자 책임자는 현재 비트코인 거래는 옵션이 제공할 수 있는 유동성의 한 부분이 빠져 있다며 비트코인이라는 자산 클래스가 완전히 정상화되려면 비트코인에 대한 옵션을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가상자산에 있어 알트코인들의 상대적인 위치가 어디쯤인지 알 수 있는 알트코인 인덱스입니다. 알트코인 인덱스상 최하단 영역에 도달하였습니다. 해당 지표상으로는 알트코인의 상대적인 위치는 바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알트코인 인덱스 최저점을 찍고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대상승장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이 년 알트코인 인덱스 최저점을 찍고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대상승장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다만 이천이십일 년에서는 미니불장이 연출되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인 불장이 나왔음을 보여줍니다. 알트 미니불장 이후 다음 알트 시즌의 대불장으로 연결되는 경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진상 일 번과 이 번을 비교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알트코인 인덱스 최저점을 찍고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대상승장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시점 알트코인 인덱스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미니불장이 열렸죠. 사진상 삼 번의 상황입니다. 이전의 경향을 따른다면 이천이십사 년은 구월부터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기 시작할 것이고 이천이십삼 년과 비교가 안 되는 대불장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것은 상대적인 가격 위치와 경향성을 보여주는 것이기에 실제 매매는 알트코인의 개별 차트를 보고 거래 전략을 모색해 주셔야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미결제약정 흐름입니다. 미결제약정은 수익이 실현되지 않은 포지션을 의미하며 언젠가 수익 실현이 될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결제약정의 증가는 자금의 유입을 뜻하며 미결제약정의 감소는 자금의 이탈을 뜻합니다. 미결제약정의 흐름을 통해 자금의 유입과 이탈 방향을 찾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체 미결제약정의 거래소 분포 흐름을 보자면 일 위가 씨엠이 거래소이며 비율 삼십 점 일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위는 바이낸스 거래소이며 비율 이십일 점 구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바이비트 거래소이며 비율 십삼 점 팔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다소 큰 조정과 함께 미결제약정이 전체적으로 크게 빠지고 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조정 구간이라고 보는데 개미 투자자들을 마지막으로 떨구기 위한 흔들기 작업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봉상 내부 유동성 영역에 진입되었으니 현재의 조정의 움직임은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다만 이제 조정의 깊이가 어느 선까지 허용하는지에 따라 비트코인은 재도약을 준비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부터 비트코인의 심층 분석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중장기적인 거래 전략을 모색하기 위한 주간 차트입니다. 주간 차트상의 오더 플로우 흐름은 강세 추세입니다. 중장기적인 흐름은 여전히 매수 우위인 시장입니다. 내부적인 조정이 길어지고 있을 뿐이죠. 구월부터 본격적인 금리 인하와 십일월 미대선 등을 통해 시장의 유동성은 더욱 커지게 될 것입니다. 스윙 구조상 아직 큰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의 일봉 차트입니다. 일간 차트상의 오더 플로우 흐름은 약세 추세가 진행 중입니다. 또한 현재 비트코인의 최적의 매도 진입 구간으로 불리우는 오티이 영역에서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오티이 영역은 당장 뚫기보다는 한 번은 단기 조정이라도 나올 법한 위치임을 여러 번 안내드렸죠. 이제는 조정의 깊이를 확인해야 될 차례입니다. 이번 조정만 무사히 버텨낸다면 비트코인은 해당 오티이 영역을 뚫어내고 신고점 경신을 향해 달려나갈 것이라 보여집니다. 해당 내부 조정의 구조를 면밀히 살펴보기 위해 하위 시간 프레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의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네 시간봉 차트상의 오더 플로우 흐름은 약세 추세입니다. 해당 네 시간봉상 공급 영역에서 정확히 조정 흐름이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해당 내부 유동성을 어느 정도 해소시켜줬다는 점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해당 저항 레벨은 한번 희석되었음을 의미하며 다음번 도전 시 해당 저항 레벨의 신뢰도는 차츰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해당 네 시간 봉상 내부 유동성 영역이자 공급 영역을 뚫어만 낸다면 네 시간 봉상 order flow는 강세 추세로 넘어가게 되고 시장의 양상이 크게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중요한 분기점이니 뭐 어떻게 한 번에 뚫어낼 수가 있나요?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현재의 조정 국면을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한 시간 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의 한 시간 봉 차트입니다. 한 시간 봉 차트상의 order flow 흐름은 강세 추세입니다. 한 시간 봉상 다소 조정이 깊이 나오고 있으나 강세 추세가 무너진 것은 아닙니다. 현재 한 시간 봉상 최적의 매수 진입 구간으로 불리우는 오티이 영역에서 지지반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해당 오티이 영역은 오만 칠천구백에서 오만 팔천육백 달러 부근입니다. 해당 가격대에서 시장 움직임과 동향을 필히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내부 유동성 값인 오만 육천 달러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강세 흐름은 지속될 수 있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의 한 시간봉 내부 구조입니다. 내부 구조상 약세 추세로 전환되었습니다. 기존의 주요한 지지 레벨이 이제는 저항 레벨로 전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해당 저항 레벨은 육만 이천백오십 달러 정도가 될 것이며 내부 구조상 order block 영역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단타 거래 전략을 모색하신다면 해당 저항 레벨 값을 타겟으로 삼을 수 있겠습니다. 스윙 구조로 끌고 가신다면 육만 오천 달러를 타겟으로 설정하셔도 좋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의 십오 분봉 차트입니다. 십오 분봉 차트상의 order flow 흐름은 약세 추세입니다. 분봉 단위에서는 bias 흐름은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큰 틀의 order flow 흐름은 강세 추세인 것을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따라서 한 시간 봉상 최적의 매수 진입 구간 오티이 영역에서 매수 거래를 모색하실 수 있겠으며 스윙 구조로 길게 끌고 가실 분들은 육만 오천 달러 이상의 값을 타겟으로 설정합니다. 단기적으로 짧게 치고 빠지실 분들은 한 시간 봉상의 order block 영역 육만 이천백오십 달러 부근으로 설정하실 수 있겠습니다. 금일의 주요한 유동성 가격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유동성을 확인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력은 결국 유동성을 목표로 움직이게 됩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주문 오더가 밀집한 영역을 찾아 사냥에 나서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유동성 이끌림 방향을 캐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간 매수층 유동성은 육만 삼천이백삼 달러, 주간 매수층 유동성은 육만 오천사십일 달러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간 매도층 유동성은 오만 칠천팔백육십구 달러, 주간 매도층 유동성은 오만 칠천칠백오십삼 달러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육만 오천 달러 당시 일간, 주간 매수층 유동성이 응집됨에 따라 해당 저항 레벨이 견고했던 것처럼 현재 오만 칠천칠백오십 달러 가격대는 일간, 주간 매도층 유동성이 응집됨에 따라 해당 지지 레벨이 견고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비트코인의 시간 세션별 가격 움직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각 시간 세션별 유동성은 왜 체크하는 것일까요? 아시아 세션에서는 일본 엔화, 한국 원화 등의 유동성이 크게 나오는 세션입니다. 해당 시간 동안 아시아의 유동성이 가장 활발하며 미국 달러는 해당 세션 동안 대부분 통합 및 보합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뉴욕 세션에서는 미국 달러에 가장 많은 거래량과 유동성을 제공하며 해당 세션 동안 아시아의 통화는 대부분 통합 및 보합세를 보이게 됩니다. 즉, 가격과 시간은 긴밀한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며 각 시간대 세션별로 유동성을 체크하는 것은 기술적 분석의 시작입니다. 그럼 세션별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 세션에서 아시아 로우값과 아시아 하이값을 통해 유동성을 만들어냈고 런던 세션에서는 아시아 세션 범위 내에서 움직였습니다. 뉴욕 세션에서부터 본격적인 조정 움직임이 시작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간 바이어스 흐름은 약세 추세임을 나타내며 육만 이천구백사십일에서 육만 삼천백팔십칠 달러 사이에서 매도 포지션의 축적이 이루어졌음을 나타냅니다. 해당 축적을 마치고 육만 이천구백사십일 달러 하방으로 매도 포지션의 분배 과정이 크게 진행되었습니다. 오만 칠천팔백오십 달러에서 강한 매도 포지션의 청산 흐름이 나와주었으며 시장은 다시 일일 범위 내로 복귀하여 새로운 박스권의 보합세를 보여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의 영상을 요약하자면 중장기적인 추세는 여전히 강세 추세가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합니다. 한 시간봉 외부 구조상 최적의 매수 진입 구간 오티이 영역에 도달하였으며 해당 오티이 가격대는 오만 칠천구백에서 오만 팔천육백 달러입니다. 스윙 구조로 길게 가져가실 분들은 타겟을 육만 오천 달러 이상으로 잡으실 수 있겠으며 단타로 짧게 치고 빠지실 분들은 한 시간 봉상 order block인 육만 이천백오십 달러로 설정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